뭔 상황?
민규야, 나 반응 속도 봤어?
봤어. 그 살고 싶어서 나오는 반응이었어.
아, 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뭔 일이야. 아직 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뭔 일이야.
그 진짜 막 몸에서 우러나오는 거 있잖아, 살고 싶어서.
아, 진짜. <laughs> 럭스 키보자마자 점멸 눌렀어, 씨발.
왜, 뭔 일인데, 뭔 일이야.
진짜 나는 씨발 진짜 죽기 싫다.
<laughs>
뭔 일인데, 아이, 뭔 일인데.
진짜
아, 탑에 복귀했습니다.
꼭 살아서 가족의 품으로 꼭 돌아가야겠다는 의지가 보였어.
아, 존나 웃기네, 미친. 진짜, 존나 좋아 보이네, 씨발. 집 가면 춤춘다.
오늘은 어떻게 똥을 쌀까요?
씨벌놈이?
<laughs>
뭐야, 벌써 똥 쌀 생각부터 하는 거야?
야, 내가 똥을 안 싸,
이길 생각을 하라고, 이거.
내가 똥을 안 싸는데 누가 싸?
아, 그게 내 인생 아닌가.
<laughs> 진짜 스킨 갖다 뜯어버리고 싶다.
<laughs>
야, 맞아.
아, 이지다, 역시 이지야.
마오카이 더러워, 씨벌 새끼. 꼴배기 싫어. 아오이 개새끼, 그거.
좋아. 아주 좋은 leash였다.
아, 이지당, 짜증난다, 개짱난다, 개싫다.
안 싫은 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안 싫은 거? 몰라. 안 싫은 거 여자 가서.
상대방 장수 타는 거?
그건 그냥 닥쳐, 넌.
<laughs>
진짜, 너는 진짜.
너는 아니 그거 맞으면 어떡해.
아,
아, 좋잖아.
아, 나 피하려다가
아이, 아이.
미안.
아, 여자 가슴.
<laughs> 당신까지 나왔어.
<laughs>
<laughs> 아, 나타.
안 왔다. 누른이 됐어. 오, 근데 top 의외로 이기고 있잖아.
이지 무서워.
초반에 조전하자, 마오카이.
많긴 해.
그리고 갱와서 꼴까다.
사망.
어!
<laughs> 아이, 생각을.
우주류 검.
<laughs> 우주리 검.
쓱쓱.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올 것 같잖아, 씨발로마.
괜찮아, 내가 레드 먹고,
진짜 온다, 여기가.
이걸?
어? 어? 어?
옹띠요.
어디 보자.
빰 빠밤 빠바밤 빠밤 빠라밤 빠밤.
와우!
어디로 가? 정배야.
응,
거기 따뜻해?
음.
따뜻하다네, 다행이다.
그래.
춥진 않아.
나 무서워. 빨리 걸어와.
너무 따뜻해서 진짜 씨발 저 새끼들 햇빛
뭐, 이거 먹었네? 어?
됐지.
나도.
어, 막 여기 있어. 어, 씨발. 좆됐어요.
미드를 가네.
오지마. 록슨 또 여기 있어.
아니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초반에 안 와도 돼.
아, 씨발 족같네.
모두가 한마음 찍었죠.
다 뺐어 스펠. 아, 럭스가 왔어요.
미드 간, top 가는 것 같던데, 마이.
짜증나요.
Top 내가 알아서 해볼게.
일단 오케이.
마이어스 그냥 보호막 쓰고 빼면 되는데.
W 있어?
정배 지컴 고친 거야?
흉.
아니?
그럼 무슨 컴으로 하는 거야?
PC방이야, 설마? 아니지?
맨날 커.
옛날 컴?
무슨,
돌아가니?
가능하냐, 이거?
응.
그때 튕 안 되지 않았냐, 니? 롤?
이거?
어.
응. 안 되지.
어허, 이 새끼.
잡아줘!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laughs>
어? 얘들아, 이지 간다, 이지 간다, 이지 간다, 이지 간다.
넌 내 거야! 아, 씨발.
어? 아직 이지.
뭐야? 아, 씨발이야, 씨발.
진짜 승엽이 넘겨서 살려주고 <laughs> 가만히 있는 거 개멋지.
나 가만히 있었다고?
<laughs> 넘기고 가만히 살짝 서 있었잖아. 잠깐.
아, 그래?
<laughs> Smoke every day.
Smoky every day.
그래도 마이 따서 다행이다.
어, 먹었다. 개꿀.
승태야, 마이 너 킬이야.
무슨.
<laughs>
점화가 졸라 안 끝나더라고, 씨발.
이제 집 가야지.
아이, 아이, 럭스 실화냐? 아, 내 눈.
왜?
이래서 컴퓨터가 거실에 있으면 안 돼.
어? 우리 bottom 럭스 말한 건데?
<laughs> 갑분싸.
찔리는 게 있나 보지?
<laughs> 나중에 영상 확인하라고.
<laughs>
질리는 게 있는 거야?
우선
뭐야, 진짜 이 뭔 일 있었던 거야?
<laughs> 미친.
아, 오.
아직까지는 없어. 혹시나 몰라. 니네 쪽에 궁 써질 때 미스나 지동.
이거 bottom에서 갱강 냄새가 나는걸?
에이, 에이, what? 미스, 어?
준비가 되었다, 이 말이야.
안 돼. 그거 맞으면 안 되는.
<laughs> 아, 내
아씨.
이런
터지네.
정배야.
하지 말아야 해.
믿음이야, 믿음이야, 믿음이야.
정배가 사라졌어.
음? 왜 정배가 또 사라지지?
럭스의 Q를 맞았기 때문에.
어머나 세상에.
정배야, 럭스는 쌍년이야. 이해.
어?
뭔가 찔리는 분이 한 명 있을 것이야.
아니, 럭스가 쌍년이라잖아, 씨발.
아, 저 마오카이 블루야.
럭스가 그 빗나갔단 게 아니라 씨발 쌍년이란데. <laughs>
아, 마오카이 블루야, 짜증나.
럭스야 같이 가볼래? Bottom.
아니?
근데 럭스가 2kill이나 먹었네.
싫다고. 끌어, 민규야!
아야.
아, 마오카이 블루야, 씨발.
민규야, 끌 준비를 하거라.
오케이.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부럽다.
겁나게.
이 말인가.
아무 일도 응서다. 이건 잡을 것 같으니까.
점멸 쓰겠다.
왜 전면 안 뺐었어? 에이. 아이씨, 그냥 루시안 노릴 거야.
점멸 아예 안 빠지고 그냥 속박 걸려서 이제 죽은 거야.
아, 진짜 제발.
한 번에 두 번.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진짜? 아.
아, 미안하다.
나와라.
미안하다!
어, 마이다.
아, 아, 요 마이. 오, 거저.
저 왔죠, 염뿌.
<laughs> 뭐야, 이 새끼. 감히 나를 무시해.
안녕하세요.
나 옷이, 나 옷이, 나 옷이.
아니, 미친!
아.
대헷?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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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laughs> 아이씨.
대헷? 뀨. <laughs>
먹어.
니들 그래 봐라. 어떻게 되나 보자.
아니야, 나 이거, 발견 정배한테 말한 거였어.
아니, 맛있더라고.
어? 평타 한 대만 치면 되는 건데.
이 터트려버리네, 그냥. 씨발.
아니, 거기서
아,
아, 됐어.
패시브 터져가지고.
존나 웃기네.
됐어. 너는 말하지 마, 빡치니까.
아, 나는 기다려줬다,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씨.
일단 서폿 노트에 미드 손절.
이즈가요. 미안, 안 쳐서 죄송해요.
아니, 미아 칠 거면 일찍 치던가, 미친 새끼야.
<laughs> 안 쳤어, 그래서. 그래서 안
아,
또라이 새끼인가,
쳤어.
진짜 미드 뭐하냐?
씨발. 안 계시네, 씨발 새끼. 아, 씨.
아, 이즈가 올라갈 줄 몰랐지.
지랄하지 마, 없어지면 쳐. 짜증나니까.
아, 존나 웃기네, 미친.
아, 니 전판 내가 0kill인 거 봤어. 나 그것 때문에 화가 너무 많이 나, 너.
진짜 미드 욕 개처먹네, 씨. 밑에서 처먹고 위에서 처먹고.
<laughs> 아, 존나 짜증나네, 씨발. 실각 재고 있는데 이지가 뒤에서 쳐다보네.
슬그머니 계시나요?
그렇게 베스각을 보고.
아니, 내 CS 다 놓치잖아, 씨발. 미드 버러지 같은 새끼야.
누가 도망가래?
니 일로 와봐, 진짜, 씨발. 너 그냥 뒤져, 너는 그냥.
<laughs> 죄송해요.
나 뒤져, 자살해, 그냥.
아,
한숨이 나오는구만.
벌써부터 우리 팀 화목하네.
너 씨발 아질 할 때부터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너.
진짜 한다.
하든가, 씨발.
아, 제발.
씨발, 진짜
어, 진짜?
나 탈주할 거야, 그래.
한다는 건 뭐야, 씨발. 니가 잘못해놓고.
<laughs>
그거 욕먹고 있는데 진짜 한다는 뭐야, 씨발.
이제 나 탈주할 거야. 나 그대로 게임 정신 못 말든 탈주할 거야.
개뻔뻔.
족같아가지고.
멜빵을 하냐, 미친놈아. 니가 잘못해놓고.
못해도 적당히 못해야지, 씨발. 어떻게 왜 초반에 보면 더 못해, 아지를.
이상한 놈이야.
<laughs>
다시 한번 bottom 계약을 가보겠어요.
진짜 아지를 못 받을 정도야.
승엽아.
어? 럭스 있다, 조심. 고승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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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어?
뭐지? 저 입이상한 소리야?
아야, 뛰어.
입이상한 소리가 아니야.
예, 그거 없어.
죽여, 죽여, 죽여. 정배, 이 녀석이야! 이 녀석이라고! 아, 기분 탁탁이!
아, 씨발, 진짜, 그냥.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와, 정배야, 드디어 0점 조절했구나.
아, top에.
야, nice!
그렇지, 어?
진짜 top한테 왜 그러냐, 씨발. 그만 좀 와라.
닦아줘야겠다, 이거.
아, 니 일로 와, 이 씨발. 마이 존만한 새끼야, 니 일로 와.
안 돼, Flag.
아이, 개새끼야, 일로 와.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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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마오카이 간다. 바로 가지고, 레스퍼.
딴, 따라단딴.
어, 안 돼.
아! Flag. <laughs>
Flag.
<laughs> 진짜 풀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마이. 마이 여기 있다.
아, 궁이 없어. 이지 않느라.
아, 씨발.
누가 잡으래?
승태야,
아, 나 지금 하기 싫어.
머릿속에 박아도 마이는 지독딜.
나 이지 올라오고, 마이 올라오고, 그냥 top에 3명 있는데 난 너무 하기 싫다. 어떡하냐.
승엽이. 딴딴 따라단딴.
어?
와이, 정말!
<laughs>
레베디! 레베디!
저거 뭔 일이지?
딴딴 따라단딴 딴딴. 뚜벅 뚜벅.
슬로우.
궁극기를 먹어라!
럭스 올라와, 이 새끼야. 그렇지.
이 씨발, 씨. 우와, 이 개새끼야. 싸우자, 씨발.
어, 이지 올라가요. 어, 이제 나한테 오나?
아.
저한테 가지.
오!
미스.
와, 편안. 야, 이즈궁 좀 작아진 것 같다, 이즈궁.
아.
어, 그래, 뭐야.
옛날에 씨발 존나 넓어가지고.
뭐야, 럭스도 있어, 뭐야. 럭스 뭔데? <laughs>
아, top에 그만 와. 나 CS 좀 먹자, 씨.
아, 뭐야, 이거.
안녕. 헤헷.
해, 씨발, 뭐야. 아프다! <laughs>
<laughs>
어. <laughs>
뭐야.
아이, 럭스 풀콤보에 저마같이.
럭스 강해요.
어우, 씨발, 개당했어.
<laughs>
강망했네.
럭스 풀콤보에 저마까지 거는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와, 적팀 럭스랑 나랑 럭스 똑같네.
이지야.
씨발.
응?
저 잡을 수 있어?
아니, 없어.
자, 내가 있는 거 다 넣어주는데 잡을 수 있나?
믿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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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이야.
잡지, 그러면. 초에 공까지 있는데?
아, 와, 씨.
믿음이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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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아, CS 48개인 거 실화냐?
진짜 난 딱 한마디 할게.
응.
날 믿지 마.
이거 탑갱 가면 잡나? 아, 내가 탱커라서 내가.
아, top 싸우고 싶지 않아.
조심하자. 뭐 올 것 같아.
나 top 신병제 할래.
아, 이거 뭐가 왔네, 진짜로.
역시 이제 왔네.
어이, 뭐 거의 다 왔어, 미친.
다 왔네, 씨발. <laughs> 본 인기 많네.
세계에서 저기로 갔네.
이제야 도와줘!
<laughs>
마오카이 텔 탔냐, 민규야?
그런 것 같아.
그냥 걸어간 거죠.
이제 다 위치하네.
근데 걔들 개무시했죠? 병신.
위에 거 잡아라.
안녕하세요, 보호막이에요.
그렇지. 야, 우리 층도 씹어지고.
개무시했네, 애들. 여기 이제 간다. 아닌가?
맞았고.
이제 왔다! 속박.
그니까, 나 맞을 줄 몰랐다.
이런 개새끼, 일로와!
에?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 씨발!
아니, 저 형 왜 저래?
이제야, 먹어, CS.
한 대 더!
바지.
나이스! 더? 더, 더? 더, 더? 더 가면 뒤져, 형.
더.
아, 나 궁 있어. 궁 있다고!
내가 말했잖아요.
뭐지?
아, 궁 있어서 씨발 한 턴 더 버틸 수 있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내가 겁나거든.
씨발.
허.
이런 개새끼.
오호. <laughs>
이만 맞춰도 잡는 거.
여기도 핑와 있다.
여기 뭐 있어?
여기 레드 핑 없앨 분.
안 걸려, 사망. 이 새끼.
누구 죽어가는데?
나 좀 이따 와드 바꿔.
아, 불은 내 거다, 씨발.
가자?
개새끼, 진짜.
<laughs>
개 떼고 싶다, 진짜.
오!
럭스 조심.
여기 바위게 좀 먹어주세요, 형님.
예.
마이충 새끼 박멸했다, 씨발로.
무슨.
이거 각이다. 슈퍼 킹각이죠.
박멸의 등급.
이제 왔네.
끌어.
끌어 무슨 말이?
오!
보세궁.
이크!
아,
어이?
보세궁. 보세 이즈궁 가용.
왔어요, 이미. 배달.
나이스. 얘들아, 너희들이 커야지 내가
<laughs> 뒤지다. 맞았고. 꺼지마. 고맙습니다. 와, 이 집도 하나도 안 맞는 거 실화냐?
가게 누워라. 승엽아, 이거 좀 도와줘라.
아.
터트린.
아, 블루! 체력이 찼어.
아니 무슨. 승태 죽어요.
아, 블루 체력이 찼어.
승태 죽어요. 승태 죽어요. <laughs>
아, 블루 체력이 찼어, 씨발. 은신 족같다. <laughs>
에헤, 블루한테 졌대요.
승태 운다 울어.
승태야, 승태 피가 없네.
나 저거 먹을 때까지 갈 거야.
아니 무슨.
씨발, 내 거야. 저 내 거야, 씨발.
에.
나 궁전에 해줄까? <laughs>
우와. 와. 이지렬, 뭐야, 에임 봐라. 개못 맞추네, 김씨.
무슨 스킨뻘?
나보다 10 잘 먹었.
승태 먹을 수 있어요? 있나요?
빨리, 빨리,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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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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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지겠다. <laughs> 오. 아니 무슨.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야 돼!
야, 배달 민족 씨. 우리가 누굽니까? 배달의 민족. 고객님의 편안한 마음으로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아, 배 아파.
한 입에 줘버리는
야, 승엽이 죽는다. <laughs>
아칼리. 아. <laughs>
어?
아, 씨발, 잠깐만. 아, 존나 웃기네, 미친.
아, 궁 썼어, 씨. <laughs>
승태 삭제. 마이다.
아, 죽겠다, 나, 씨발. 아, 미치겠네, 아.
<laughs> 고객님이.
아, 개웃기네, 아, 미친.
와, 이때까지 노력은 다 배달을 위한 거였어.
아, 죽겠다, 나. 아, 석행 가야겠다.
봐라.
이즈도 그저 주변에 있었는데. 아, 이즈다 마이.
마이.
안돼, 보시 위험해.
마이온 말고 터졌는데.
위험하면 내려와.
예, 찐따 새끼.
진짜 새끼.
안 온대요. 마이 안 온대요.
오모야, 뭐 신데이로 안 가네? 개꿀.
밀자, 이거.
챗.
럭스야? 왜 안 내려와?
어?
내려가? 굳이?
어? 정령?
아.
나 신발을 강화 안 시켜서.
그냥.
마이 새끼 마오카이 싸우고 있는 정령 쳐먹은 거야?
개쩌네.
와, 인성 개 터졌네. 미친 새끼.
이제야. 잡자.
잡을 수 있네?
마이 오면 우와, 씨!
오. 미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Q, Q, Q. 오,
안돼, 볼베야 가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아, 가는데?
롤롤롤롤롤, 롤롤롤. 아.
에이씨, 봤네.
아유, 씨발 거.
형 왜 거기로 가? 안녕.
이꾸요, 이!
아,
죽고 싶진 않거든.
평타.
평타. 무슨?
흠, 흠.
누가 누가 더 빨리 잡나? 누가 누가 더 빨리 잡나?
평타.
아, 알았어, 새끼.
오마야, 뭐 신데이로.
형, 나 묵다.
지금 얻었어!
아, 뭐?
나이스!
아, 너님이 지고 있다!
승태야, 안 돼!
와, 와, 럭스야 공기 때리고 싶었니?
안 돼, 승태야! 안 돼! 뭐야, 쟤 왜 맞아?
<laughs> 와, 럭스 씨발.
이거 진짜 너무했다, 방금.
야, 승현아.
나 그때
<laughs> 네 마우스 봐봐. DPI 막 1000 넘어간 거 아니야?
아니, 나 딱 하려고 다 했는데 나 그때 너무 놀라가지고
이제야 나 방금 킬대 있어. 럭스 킬대지 05, 053이야, 씨발, 말이 돼?
방금 그거 너무하잖아. 미친놈.
마우스를 왼쪽 옮겨버려가지고 딴 데 날라갔어. <laughs>
미친, 아예 정반대다 써버림.
어우, 씨발.
어, 저게 맞네 하면서 나 궁 딴 데 써버렸어.
야, 이제 존경스럽다, 이제. 어떻게 그렇게 하냐.
진짜 어떻게 저런 식으로 트롤을 하지?
<laughs> 어때, 예언자야.
트롤랑 김트롤이다.
뭘 예언했, 아니, 뭘 예언했는데?
난 공기를 때릴 것이다.
<laughs> 진짜.
뭐야,
어?
와. <laughs>
와,
애들 마코 있는데?
어, 뭐야, 쟤?
뭐야,
경이롭다, 씨발.
어,
뭐죠? 당신은 누구인가요?
얘 뭐지? 너무 아픈데? 형들 잘 있어? 아, 첫 대시다.
저 뜻이라고 방금 이게? 와, 씨발, 존나 뜬다.
근데 뒤에 이제 아파 보이네.
이제 앞비전.
아,
어, 럭스 빨간 개꿀. 어, 형들 아파 보여요. 형 잘 가.
와, 씨발.
이건 내가 미안해.
아예 내할 거 없어.
아니, 럭스 궁 못 맞춘 잘못이.
뭐야, 아, 미드. <laughs> 안 돼, 이게 몇이냐고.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laughs>
와, 고속 떨어졌네.
과징.
안 돼, 내 미드.
밀렸다.
이거 이길 수 있는 게임 아니야.
안 돼, 내 미드가.
맞아?
아, 마오카이 왜 와?
근데 고속 들어가면 표선될 뿐이지. 바로는 바로 달려간다.
야, 일로 와봐. 이 개새끼들. 아, 아니, 형들?
호호.
좋아, 좋아.
승태야, 안 돼요. 안 된다고요.
평타! 평타! 톡!
어?
럭선다, 럭선다.
이제 bottom.
이렇게.
뭐야, 얘. 형?
야, 말 달리자.
아!
어, 궁, 궁.
힝힝. 와, 씨발.
와, 그걸 킬대를 쳐하네, 미친놈 또.
왜 저래?
어쩔 수 없어. 저렇게라도 커야 돼.
어, <laughs> 존나 세네?
아이, 씨발.
어, 나 이러려는 게 아닌데?
아, 빨리 와서 미드 먹어.
와, 진짜 이거 뭔 인성이야, 얘는. <laughs> 또라이 새끼, 진짜.
<laughs>
야, 너 뺏겼다, 승엽아.
<laughs> 다 뺏어먹네, 킬이고, 몬스터고.
아, 맛있죠? 냠냠냠냠냠.
아, 진짜.
와, 사과도 안 해, 미친 더러운 새끼.
개 씨발 새끼, 진짜.
만나면 개 때리고 싶다, 진짜.
럭스빨 공쓴.
놀라라.
오케이. 내 럭스는 존나 빨라서, 저기야, 왜 씨발. 내 옆에 뭐가 지나갔다. 아, 욕 먹어야 되는데.
<laughs> 민규야, 럭스 좀 죽여줘. 나 살린 의뢰 좀 할게.
지금 이 드릴로 돌려버리고 싶어, 정수리. 이거 보여, 이거?
아, 이거.
멈췄다.
어?
아, 인생 씨발 다 뺏기네.
<laughs> 없는 년 맛있죠?
와, 씨발, 맛있죠, 이라는 거. 개새끼 사과를 해야지.
양심 가추.
뭐야, 우리 팀 레드 저기 있어.
미안 한마디도 없어.
우리 팀 레드 여기 있어.
개새끼. 우리 팀 거니까, 씨발로마.
<laughs> 누구처럼 먹는 건 안 뺏어, 이 개새끼야.
<laughs> 그래.
당연한 소리 아님? 씨발.
가보자.
너도.
욕 먹어야 되는데. 음? 아유, 되려나? 아, 이거 안 되겠다.
피했어, 이걸?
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밑으로 짤 거면.
내가 지켜줄 테니까 CS를 먹어보라.
밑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항, 하핫,
아,
형, 왜.
어허, 이 새끼, 저리 안 가니? 저리 가.
하핫, 아하, 아, 형, 아, 형.
가, 이 새끼야, 가, 가, 가.
응?
지켜줄 테니까 CS 먹어봐.
위크!
나이스. 호이차!
덤덤덤덤덤덤.
마그마.
담, 담, 담.
밀 거야? 난 미드 막아야겠다. 아, 집 끝나면 해야겠다.
어,
이거 뭐예요?
저, 글쎄.
네 목숨.
개새끼야!
아, 미니언에 꼈어. 아, 씨발, 왜 이래.
아, 존나 리라니!
진짜 맞춰버리네. 네 목숨.
다음.
아, 씨발!
진짜 네 목숨 찍어버리는데?
마이노플. 럭스까지 올 줄 몰랐네, 씨발.
내가 재미로 말한 게 진짜가 됐어.
안 돼!
뻥.
럭스까지 올 줄 몰랐다, 씨발. 마이는 알고 있었지만,
안 돼, 바람용이.
진짜 바람이다, 씨발.
헤헤.
이발. 노틸한테 꼭 필요한 바람용이.
삭제.
뭐?
어쩔 수 없어. 여긴 세 명밖에 없을 거야.
마이다.
아니, 럭스 컸으면 좀 원컴 좀 내봐요, 예?
맞춰야지.
그러게, 씨발, 킬이 존나 좋네, <laughs> 씨발로. 뭐 좀 해봐!
어. 아이, 저.
콧!
힝힝고, 힝고.
어, 형?
다 어디 감?
우와, 미친. 뭐야? 뭐지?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또. <laughs>
이것까지 다 뺏어먹네, 씨발.
형 죽었어?
사상, 씨발.
뭐, 존나를 갑자기.
<laughs> 나 죽은지도 모르고.
어?
아, 거다.
아이고, 아이고. 아씨.
아싸, 개꿀.
뭔 개꿀이야. 방금 거기서 궁 썼으면 됐잖아. 아꼈다가. 버러지 자식아.
<laughs> 아, 나 죽을 줄 몰랐지, 저렇게. <laughs>
아니.
이 게임 신박하다.
와, 내 어시에 4개 정도는 다 킬딸일 거야, 씨.
핫! 야, 이 개새끼야, 일로와!
맛있죠, 언니형.
야, 이 개새끼야!
안돼, 승태야.
내가 죽겠다는 의지다!
나이스.
어.
밥 뚫린다. 빨.
탑은 내 관할 아니야.
어?
허허.
어?
<laughs>
너 이 새끼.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친구 새끼 하면 개트롤이라서, 씨발.
맛있죠?
탑 고른 새끼 나와.
<laughs>
여기, 이놈이라고요.
<laughs> 어?
아, 미친.
좀을 됐다. 아, 씨.
안돼, 볼베 죽었어. 어, 뭐야, 얜 또.
아하. 헉!
제발 돌아와.
아니, 럭스 밀어전, 오.
됐어요.
와!
어, 뭐야.
너무 시작한 거야.
아, 존나, 진짜. 왜 처음부터 끝까지 안 추한 게 없냐?
<laughs> 아이, 쟨 선방에 때렸잖아.
그래, 형 럭스도 잘 컸으니까 이번 건 이해해주지.
전판은 근데 너무.
아, 이해해줘야 되는 건가?
이제 1대1 가나요?
가나요? 이제, Q!
어, 이제? 어? 어, 안 돼.
궁 잘 꼬요, 궁 좋고요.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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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렇지.
어!
누구세요?
아, 쌌다.
<laughs> 야, 마이는 씨발 마오카이 버리고 점령 먹은 새끼가 말이 많아.
너 누구야? 너 정배 아니지?
<laughs> 무슨.
너 이 새끼야?
그 정도야?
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군데?
<laughs>
헤헤. 아, 주는 겁니까?
마이 말하는 거 존나 웃겨. <laughs> 승태야, 맛있다 그거?
맛있겠다.
궁 써도 돼?
이거 미는 것 좀 도와줄 사람.
냠냠냠.
<laughs> 야, 표정, 야, 씨, 보지 마, 씨발.
뭐 세레머니야?
죄송합니다 하고 먹는 것 같아. <laughs>
왜 뭘 했는데?
원래 노티 먹던 거잖아.
안돼, 이즈야.
아, 이거 노티야, 정신 차리고 일로 와. 빨리.
마오카이다.
뭐야.
<laughs> 민기야, 그 정도야?
다음, 다음, 다음.
뭐야.
뭐야, 이즈 여기 있어. 아!
와!
아, 순삭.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인기쟁이.
다섯 한 대 때리다 죽어버리네.
아칼리 빼야겠는데?
나 죽기 싫어!
어, 죽어.
가뿐사.
안돼, 안돼. 전멸, 사망.
아!
뭐지?
바론, 잘하면 바론도 먹겠다.
4, 3, 2, 1, 0.
바론 먹힌다. 바론 먹혀요.
왜 먹혀요?
<laughs> 이제 궁극기로 바론 스틸을 노려버려. 나갔어.
<laughs> 들어와, 개새끼.
어우.
안 돼! Q! 퓨! 아.
아.
아, 맛있다.
씨발년!
<laughs>
<laughs> 씨발, 연보.
진심에서 우러나온 씨발년.
아, 망했네. 어떡하지, 이거.
이거 게임 아까 전까지는 이기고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존망했네. 개망해버렸네. 게임 터져요.
이거 아까처럼 그 게임 되냐? 씨발.
빨리 들어와! 뭐해.
단, 단,
킬이랑 킬을 다 쳐먹고 지금 나가면 씨발 진짜 개쓰레기야, 너.
다시 연결됨 씨발.
짧은 갔다. 아, 이 씨발 뭐야?
아.
와, 미드 하면 차라리 밀어야 되는데.
근데 미드가 무섭 들어가야 돼요.
뭐야 이거? 없어졌다.
아,
내가 바로 봄이다.
뭔가 사라졌는데 나오자마자?
씨발, 사인 칠까? 그냥 편안해질까, 우리?
승엽아,
어?
그냥 칼바람을 돌려야지. 우린
칼방할까? 사인 치고.
칼바람 하자.
마이가, 씨발, 다 썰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한타 해보고. 가자, 가자, 가보자. 아, 칼이 없구나. 아, 몰라, 씨. 존나 씨.
아니야, 빼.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와, 마이카 피 먹는 거 봐라. 맛있게 먹네.
뭐야, 이거.
얘들아,
어,
아.
나 여기 있어.
안 물어봤어.
어린네.
그
얘들아,
안 물어봤어.
나 여기 있어.
4, 5 세 개야?
지옥에 있구만. 저 녀석.
어,
잘 가요, 그대요.
<laughs> 정배 삭제당했.
아, 또 날라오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정배야, 너 이제 박물관에 가는 거야. 야, 박제당했어.
가자. 우와! 무빙, 무빙.
야, 루시안이 개새끼야.
뭐야, 쟤 궁 어디다 쓰냐?
으아!
이제 Q 없어.
미스.
아, 뭐야. 뭐야, 럭스 Q 없어.
빨리 가!
왜 러스크 하자.
아니, 씨발.
Q 어디다 썼어?
서해 쳐, 빨리, 빨리 치라고.
뭐, 쳐봐요?
왜 아무도 안 치는 거야? 왜, 우리 큐잖아!
미스. 미스.
우리 5인큐잖아. 왜 안 치는 거야?
우리 이러면 안 되잖아.
마이 언제 왔냐?
우리 이러지 않았잖아.
띠링. 얘들아, 마이 이거 딜 아니잖아.
<laughs> 말 삭제.
사람 아니잖아.
빨려오네, 씨발.
<laughs>
아니, 뭘.
뭐야?
아니, 당신은 좋아가 있죠, 씨발.
어? 형 그거 뭐야?
뭐야, 존냐의 상태가. 나 빨리 써내줘야 돼, 그리고.
그전 터질 듯.
나 컴퓨터 옮겨야 돼, 씨발.
뻥이요.
펑펑 터져요. 아, 맛있다.
나 컴퓨터로 옮겨올게.
음.
뭘 먹었길래 맛있다는 거지?
누군가의 킬.
킬.